안녕하세요. LG전자 공식인증 전문점 주식회사 케이엘공조에서 송도 라마다 호텔 공조시스템 교체 설치를 진행하였습니다. 기존 터보냉동기와 스팀 보일러의 노후화 및 고장으로 호텔 내 공조 시스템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한 것인데요. 도시가스식 터보 냉동기를 대신해 LG 공냉식 인버터 스크롤 칠러로 냉난방을 제안드렸으며, 전기식과 가스식의 스팀 보일러를 LG 시스템 보일러로 교체하여 전 객실의 급탕 온수 사용을 제안드렸습니다. LG 공냉식 인버터 스크롤 칠러는 물을 사용하여 냉수와 온수를 순환시켜 FCU를 통해 실내 공기의 간접적인 냉난방을 진행합니다. LG 시스템 보일러는 물을 사용하여 급탕 온수와 바닥 난방을 직접적으로 진행하는 고효율 온수 시스템입니다. 지하기계실에는 부피가 큰 스팀 보일러와 터보냉동기가 자리하고 있었으며, 노후화 및 고장으로 에너지 효율 및 성능이 떨어진 해당 제품들은 모두 철거하였습니다. 칠러와 함께 공조기와 실내기 교체까지 제안드렸으나 운영상의 문제로 우선 칠러와 시스템 보일러만 교체 후 공조기와 실내기는 조금 더 사용하면서 차근차근 교체 예정입니다. 5개 공간입니다. 수배관 공사를 새롭게 진행하였으며 한쪽에는 LG 시스템 보일러 실외기를 설치하였습니다. 수배관을 쭉 따라가면 LG 공냉식 인버터 스크롤 칠러가 나란히 설치되어 있습니다. 칠러는 총 10대 시공하여 일부 고장이 나도 냉난방 가동에 문제가 없도록 하였습니다. LG 공냉식 인버터 스크롤 칠러는 물을 사용하여 순환 펌프를 통해 냉수와 온수 2개의 배관이 계속 순환하면서 호텔 내 FCU를 통해 냉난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객실 외 공간에서 다량의 급탕 필요시 시스템 보일러와 함께 급탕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칠러가 설치된 공간은 기존의 벽면으로 막혀있는 활용하지 않는 공간이었는데요. 벽을 허물고 바닥에 패드 작업을 진행한 뒤 크레인을 사용해 일렬로 적재하였습니다. 지하기계실에는 어떻게 설치되었는지 보러 가실까요? 기존의 부피가 큰 스팀 보일러를 모두 철거하여 별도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크기가 작고 슬림한 LG 시스템 보일러만 8대 설치하였기에 공간이 널널해졌습니다. 기존 FCU 제품은 조금 더 사용하기로 하셨기에 기존 펌프와 FCU의 배관을 연결하여 칠러를 통한 냉난방 및 시스템 보일러를 통한 객실 급탕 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보일러에서 생성한 온수는 급탕 축열 탱크에 축열하여 필요에 따라 객실 내 온수를 제공합니다. 송도 라마다 호텔은 공조 시스템 교체로 인해 에너지 사용 비용은 물론 인건비까지 절감하게 되었는데요. 기존 시스템은 냉동 설비 자격증이 있는 상주 인원이 필요했다면 현재는 LG전자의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상주 인원 없이 초기 세팅 이후 간편한 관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LG 공조 시스템 교체 시공을 통한 인건비 절감, 에너지 효율 상승, 성능 상승, 합리적인 견적으로 공조 시스템 완벽 설계 및 시공이 필요하시다면 KL공조에 문의주세요. 문의는 1644-8482.